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충남 지역의 경제 발전을 위해 어떤 정책을 추진하셨나요?
예, 이제 제가 도지사 재임 시절에 먼저 충남 테크노파크 안에 디스플레이 혁신 공정 플랫폼을 해서 R&D 연구 예산을 한 5,300억 정도 R&D 예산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이것도 충남이 어떤 그 경제 발전에서 커다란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하고, 또 천안 아산역 KTX 센터에 R&D 집적센터를 추진하면서 여러 가지 기관을 유치한 것도 충남의 경제 발전에서 커다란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제가 재임하면서 어떤 외화 유치, 연 1년에 한 700여에 달하는 국내 산업을 유치한 것도 경제 발전을 위해서 역할을 하려고 생각하고, 여러 가지 산업 단지를 통해서도 충남 산업 발전의 기반을 마련했다는 데서 커다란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기 충남 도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어떤 복지 정책을 도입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복지 정책을 폈다고 자부하지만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린다면, 첫째, 충남의 농민 어민 16만 5천여 명에게 농어민 수당을 도입해서 농어민 수당을 지급하고 있고, 또 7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버스비를 무료로 한 것도 어르신들에게 큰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또 아이가 태어나면 행복 키움 수당을 36개월까지 지급하는 것도 하나의 커다란 복지 정책의 확산이라고 보여지고, 충남은 또 전 장애인이 버스비 무료인 것도 충남만의 특유한 복지 정책의 확산, 또 충남의 콜택시 광역화 문제라든지 또 이런 여러 가지 복지 정책에 있어서 충남 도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여러 가지 복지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그리고 요새 그 기후위기 환경에 중점을 두잖아요. 정부에서나 뭐 국회에서나.
네.
환경보호와 관련하여 충남에서 추진한 주요 프로젝트는 무엇이 있었나요?
먼저 충청남도가 대한민국 화력발전소가 한 60기가 가동 중이었었는데 충남이 30기가 가동했습니다. 여기는 30년 넘는 화력발전소, 탄소 배출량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이런 30년 넘는 화력발전소 조기 폐쇄를 주장해서 보령화력 1호기, 2호기가 폐쇄되었고, 또 30년 이상 된 노후화된 화력발전소를 폐쇄로 결정한 것도 충남 환경정책을 위해서 커다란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충청남도는 이런 화력발전소에서 다른 재생에너지로 전환되면서 정의로운 전환을 주장하면서 정의로운 전환 기금을 만들었고, 또 여기에 탈석탄 동맹을 통해서 우리가 화력발전소에 투입한 금융권에 대해서는 도공구를 선정하는데 페널티를 주고, 또 재생에너지에 투자한 금융권에 대해서는 플러스 인센티브를 주는 이런 정책, 탈석탄 금고라는 것도 충청남도의 환경정책의 커다란 부분입니다. 또 나아가서 충청남도는 모든 도청 공직자들이 환경교육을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는 것도 환경보호정책의 커다란 역할이고, 또 상무고공 탄소 제로 문제도 우리 충청남도가 앞장서 주장했고, 그 결과에서 충청남도가 제1회 세계 푸른 하늘의 날 행사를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과 함께 공동으로 행사 친 것도 하나의 충청남도가 얼마나 기후 환경을 중시하는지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충남 지역의 교육 발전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우리 충남의 교육발전을 제가 자부하는 게 충청남도가 2019년 1월 1일부터 대한민국 최초로 고등학교 무상교육, 고등학교 무상급식, 중학교 1학년부터 무상교복을 실행한 것도 충남의 교육발전에서 커다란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고, 또 충남의 사립유치원이 무상인 것도 우리 대한민국 최초이고 아직도 사립유치원 무상은 충청남도만 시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어린이집 무상이라든가 이런 또 18세 이하 청소년들에게 버스비를 무료하는 것도 충남의 교육 발전, 또 우리 청소년들의 어떤 교육 환경을 위해서 커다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충남 지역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 어떤 계획을 세우셨나요?
예, 충청남도는 내국인 관광객 수는 원래 한 전국의 5위권, 6위권 정도가 되는데, 관광을 보다 체계화하고 보다 발전적인 역량을 결집해서 충남 관광을 활성화하자라는 차원에서 제가 도지사 재임 시절에 충남 관광재단을 만들어서 본격적으로 충남 관광의 발전을 위해 토대를 마련하고 어떤 장기적 계획을 세우자는 것도 충남 관광의 발전에서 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충남 지역의 발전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뭐 충청남도에서 여러 가지 정책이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게 일단 그 도로망, 교통망을 확산하는 문제, 그래서 장항선 복선전철을 조속하게 100% 복선하는 문제, 또 서해선 직결이라 해서 지금까지는 홍성에서 화성까지 아니서 우리가 버스로 갈아타야 되는데 이걸 서울역까지 직결하는 문제도 우리가 충남 경제발전에서 커다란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서해선이 직결이 되면은 실제 홍성역에서 서울역까지 한 49분, 또 삽교역에서 서울역에서 45분이기 때문에 일대 교통혁명이 일어나고 충남 경제발전에서 커다란 기여를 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산업단지를 더 활성화하는 문제라든지 또 우리가 충청남도에만 없는 충남의 KBS 방송국 설립 문제라든가 서산 공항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충청남도의 경제발전, 사회발전에서 커다란 역할을 하리라고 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충남 지역의 발전을 위해 어떤 포부와 희망사항을 가지고 계신가요?
예, 충남이 지금도 GRDP로 볼 때는 경기 서울에서 3위고 1인당 GRDP는 울산에서 2위, 수출액만 해도 1년에 한 1,000억 달러 정도 달하는 경제 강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위기로 닥쳐오는 철강산업, 석유화학의 위기가 충청남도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선 현대제철을 비롯한 철강산업단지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또 대산의 석유화학단지 문제에 석유화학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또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자동차 산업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문제, 또 반도체의 더 활성화 기반 확대가 충남의 경제 발전에서 커다란 역할을 하고 그 부분에서 잘 극복하고 새롭게 우리가 도약할 수 있는 걸 마련하는 것이 충남의 경제 발전에서 커다란 역할을 하리라고 봅니다.
앞으로의 목표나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뭐 내년 지방선거가 지난 22년도 제가 지방선거에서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패배했지만 내년 다시 2월 3일 지방선거에 도전해서 새롭게 충청남도의 여러 가지 발전을 끌고 갈 계획입니다. 뭐 예컨대 충남의 여러 가지 복지정책이라든가 산업정책 또 그런 걸 통해서 충남을 다시 한번 새롭게 도약시키고자 하는 것이 제 방향이고 지금 희망사항입니다.
그 충남도지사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글쎄 이미 뭐 말씀드렸지만 충청남도가 이제 수도권과 비수도권 중간에 있는 상황에서 충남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갖다가 돌파하고 충남도의 강도, 충남의 경제발전, 복지수준 향상, 이걸 통해서 대한민국 선도적 모델을 마련하고 제가 민선 7기 때 해왔던 여러 가지 정책을 마무리하면서 충남을 다시 한번 새롭게 도약하는 충남을 만들고자 충남도지사의 출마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 나만의 장점이라고 할까요? 그런 점이 있다면 한 말씀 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장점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사선의 국회의원을 지냈고 도지사를 지낸 것은 커다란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또 충남에서 사선을 지냈기 때문에 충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사랑하고 있는 것이 저희 그 양승조의 커다란 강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